후보자님, 후보자님 그 서면 질의에 대해서 답변한 것 중에 이런 게 있- 있더라고요. 수사나 정보기관이 판사의 세평 수집하는 것에 대한 입장을 좀 물어보는 질문에 어, 판사 세평을 수사나 정보기관이 수집하는 것은 그 수집의 목적과는 상관없이 법관의 심리적 위축을 불러올 수 있고 그 영향이 재판에 미칠 수 있으므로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 라고 되어 있습니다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이거 맞죠? 이렇게 답변하신 거. 예. 어, 판사의 세평을 수사기관 그리고 정보기관 이렇게 수집하는 예가 과거에 왕왕 있었다가 최근에도 좀 있었습니다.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, 윤석열 현 대통령이 검찰총장일 당시에 어, 수사정보, 어, 범죄정보 관련된 어, 기관에서 대검에 판사의 세평을 수집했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아, 그 당시 검찰총장 징계 사유의 하나로 어, 되어서 어, 징계가 이루어진 사건이 있었고, 그 사건에서 징계를 취소해달라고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이 소송을 제기했는데 어, 소송 결과 어, 징계가 적정하다라고 나오면서 그 법원의 판단 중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. 이미 공개된 개인정보를 수집하여 작성한 것이라 하더라도 그 위법, 위법성을 부인할 수 없다. 어, 후보자의 판단과 같은 판단이 법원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로 보면 되겠죠?
네, 어느 면에서 그렇습니다.
네, 그렇죠. 어, 그리고 이 같은 혐의로 지금 손준성이라고 하는 저희가 탄핵까지 한 검사는 어, 기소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. 이 손준성 검사에 대한 공소장 내용에도 어, 판사들의 가족관계라든지 세평이라든지 출신 대학교라든지 어, 우리법 연구의 가입 여부라든지 이런 것들 다 조사해서 정리한 거, 이것이 어, 위법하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어, 적어도 이 위법 여부를 떠나서 이 손준성 검사의 이런 행위는 아까 후보자 답변한 그 답변 취지에 비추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판결의 취지에 비춰보면 부적절한 행위인 것은 맞겠죠.
네, 그 사실이 예, 맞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어, 부적절하다고 보입니다.
그렇죠. 그래서 저희가 탄핵을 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.